새해를 맞아서 제가 다이어트를 하기로 결심을 했어요. 저 같은 경우엔 이제 30대 중반으로 더 다가서기 때문에 관절 건강도 생각을 할 겸 체중을 낮춘 상태로 유지를 하자라는 목표를 잡았습니다. 이제 어제가 1월 5일이었는데 5일 기준으로 제가 92kg 정도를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헬스장에서 인바디 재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인데 그래서 제가 일요일에 일상을 브이로그처럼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이건 지지리 궁상인데 제가 이제 찜기가 없어가지고 냄비에다가 채를 이렇게 받쳐가지고서 쪄요. 찜기가 없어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식탁이 있는데도 제 바닥에서 이렇게 먹게 되네요. 역시 한국인인가 봅니다. 맛있어 보이죠? 근데 솔직히 제가 다이어트를 해봤는데 탄수화물, 단백질 뭐 이런 거를 엄청나게 신경을 쓸 필요까지는 초기에는 없는 것 같아요. 살을 빼려고 한다? 적게 먹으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좀 저렴하게 그냥 식사량만 줄이면서 다이어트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 이제 먹으면 됩니다. 상당히 잘 익었네요. 그럼 이제 먹고 운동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밥을 다 먹었으니까 운동을 하러 가봐야겠죠. 운동할 때 준비물은 딱 두 가지만 가져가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페트병에다가 인스턴트 커피를 두 개를 탄 거고요. 사실 커피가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닌데 커피를 마시면 지방이 빨리 탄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것보다는 그냥 저 운동에 집중이 조금 더 잘 되는 느낌이라 일단 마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운동하고 나서 먹을 프로틴을 소분해서 담은 겁니다. 그리고 헬스장 갈 때는 절대로 멋부리고 갈 필요가 없어. 꼬질꼬질하게. 어차피 가서 운동하고 씻을 거니까.
저는 보기보다 나약한 사람이었습니다. 한 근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녁에 약간 망했기 때문에 사이클을 30분 타도록 하겠습니다. 망한 것보다는 일단 다이어트를 시작했으니까 이제 매일 오전에 제가 운동을 할 건데, 그거랑은 별개로 좀 요거 단계를 조금 낮추고 약하게 해가지고 30분 정도 씻기 전에 가볍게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이 정도 변화가 얼마나 큰 차이를 나타낼지는 모르겠는데 우선 한번 시도를 해볼 테니까 변화해서 성공적인 결과가 나오면 <laughs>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참고로 저는 넷플릭스를 보면서 보통 타요. 이제 저는 30분만 더 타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첫날은 일단 이렇게 점심이라도 성공을 했으니까 거기다 의의를 두고 내일부터 또 열심히 하면 되겠죠. 화이팅입니다.